존경하는 전북특별자치도민 여러분, 그리고 교육가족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을 보내고 이천이십육 년을 맞는 전북교육을 위기라고 진단합니다. 다른 분들의 출마의 변을 듣자면 전북교육의 위기를 말하고 그것을 극복하는 방법을 말씀하십니다. 일정 부분 동의합니다. 그러나 오늘 저는 전북교육의 위기가 아닌 전북교육의 기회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지역엔 십구만 명에 달하는 학생들, 일만 구천여 명의 교원들, 일반직 공무원과 교육 공무원직 분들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스스로의 성장과 전북교육을 위해 최선을 다해 헌신하고 계십니다. 이들의 잠재력과 역량을 최대치로 발현시킨다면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만들어질 것이며 이는 전북의 교육을 넘어 전북 발전의 기틀을 이룰 것입니다. 문제는 이들의 잠재력과 역량이 제대로 발휘되도록 이끌 리더십이 있었느냐는 것입니다. 학교 현장과 동떨어진 비전문가는 이러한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학교 현장에 대해 듣고 상상하는 것과 직접 체득된 경험은 비교 불가입니다. 이제 우리 도민들도 진정한 교육 전문가를 교육 수장으로 맞을 권리 가지셔야 합니다. 사 년의 경영 공부와 사 년의 회사 경력, 팔 년의 교육 및 교육행정 배움과 십사 년 교사 경력을 가진 저야말로 교육 수장이 되기 위한 준비를 빈틈없이 해왔다고 자부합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인사와 재정, 교원단체, 지역사회, 리더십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으며 구성원들의 직무 동기를 높여 조직을 효율적으로 이끌 자신이 있습니다. 교육청과 교육수장은 교육계를 넘어 전북특별자치도 내에 있는 인적, 물적 자원을 교육의 영역으로 가져와 교육의 질을 높여야 합니다. 이는 우리 학생들, 청소년들을 위한 최선의 길이며 전북교육을 더욱 비상하게 하는 유일한 선택지입니다. 우리 선생님들, 오늘 아침 출근길이 즐거우셨습니까? 우리 학생 여러분, 등교길이 기다려졌나요? 우리 부모님들, 학교에 아이들 보내면서 마음이 편하셨습니까? 혹여 부정적 답변이 나왔다면 그 원인을 제대로 파악하고 성찰해야 할 것입니다. 선생님들, 보람과 긍지로 출근길이 즐거우시도록, 우리 학생들 성장하는 자신을 보며 등교길이 기다려지도록, 부모님들 학교 폭력 없이 성장하는 내 아이를 보며 마음이 놓이시도록 만들겠습니다. 지극히 정상적인 학교 풍경으로 되돌리겠습니다. 교육감과 교육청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정상적인 학교 풍경의 일상화를 유지하는 겁니다. 성공적인 수업을 돕는 것입니다. 교육가족들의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겁니다. 그들의 꿈과 비전을 찾고 이뤄가도록 다양한 경로를 만들어 주는 겁니다.
이러한 일에 방해가 되는 것들 먼저 정리하겠습니다. 백화점식으로 정책들을 쏟아내 교직원들에게 부담 주는 관행부터 없애겠습니다. 덜어내기와 빼기가 먼저입니다. 교육부만 인정하는 최우수 교육청 무시할 순 없지만 교육청 직원들이 보고서 작성하느라 밤새 고생시키지 않겠습니다. 학력 주춤, 청렴 체감도 사 등급, 학교 폭력 응답률 일 위, 이 문제들부터 해결하겠습니다. 이제 실적주의 보여주기식 관행, 행정 없어질 겁니다. 교육부가 아닌 교육청 직원들로부터, 학부모와 학생들로부터 최우수 교육청 인정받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리더십과 패러다임으로 잘못되고 묵은 제도와 관행들 먼저 철폐하겠습니다. 책임교육 실현과 미래교육 완성, 전인교육과 격차 해소를 이루어 전북교육의 재도약을 이끌겠습니다. 이를 위해 첫째, 공공교육 및 공공돌봄 시스템을 구축해 책임교육을 실현하겠습니다. 우리 지역의 인적, 물적, 지리적 인프라를 공공교육 영역으로 가져와 교육과 돌봄 자원으로 활용하겠습니다. 지역 내 법률, 의료, 경제 전문가, 학술 연구 전문가, 육천여 명이 넘는 예술인, 퇴직교원, 천여 개에 달하는 문화유산, 시군마다의 유적지, 고등교육기관 등을 정규 교육과정뿐만 아니라 방과후학습, 유치원, 초등 돌봄, 중학교 자유학기제, 진로 진학 지도 등에 활용해 교육과 돌봄의 질을 획기적으로 높이겠습니다. 교사가 교육관에 따라 소신껏 가르치고 학생은 배움을 통해 자신의 꿈을 펼치는 정상적인 교실 풍경으로 되돌리려면 혁명과도 같은 각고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교원 행정 업무 경감, 교사와 학생의 기본적 인권 보장, 교원 전문성 및 정신건강 지원, 각종 민원으로부터의 해방 등이 전제돼야 합니다. 공공교육이 교실 혁명을 제대로 뒷받침하겠습니다. 둘째, 에이아이 기술의 교육적 활용을 통해 전북형 미래교육을 완성하겠습니다. 학교 행정, 즉 문서작업 자동화 지원, 데이터 기반 행정 지원, 학생 개인 데이터 분석을 통한 의사결정 지원 등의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하겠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기술과 빅데이터 분석을 결합해 학생 맞춤형 학습을 지원하겠습니다. 씨비티 기반 문제은행 플랫폼을 개발해 학생 수준에 맞는 문항을 제공하고 에이아이를 통한 분석과 진단에 따라 적정한 피드백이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그동안 소홀했던 인성교육과 시민성교육을 강화해 전인교육을 이루겠습니다. 독서교육을 통한 인문소양, 음악미술교육을 통한 예술소양, 환경 등 지구촌 문제 및 이슈 중심 교육을 통한 세계 시민교육 함양에 힘쓰겠습니다. 그리고 효교육과 기본생활교육 강화로 전북 학생은 인성도 좋아! 라는 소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학교 격차와 지역 격차 해소, 그리고 교육 약자 지원을 최우선하겠습니다. 소규모 학교와 농산어촌 학교를 특색교육과 미래교육의 거점으로 삼겠습니다. 혁신학교와 미래학교를 발전적으로 계승해 작은 학교의 경쟁력을 높이겠습니다. 학구 조정과 안정적 통학 차량 확보를 통해 작은 학교가 또 하나의 매력적인 선택지가 되게 하겠습니다. 기초학력지도, 정서행동 위기학생 지원 시 교육 약자를 우선하겠습니다. 다문화 가정과 조손가정에 대한 지원도 강화하겠습니다. 그 밖에 기초학력 지도를 위한 학습 코칭단을 시군별로 만들어 운영하겠습니다. 학생 정서행동 특성검사 대상 학년을 기존 초 일, 사 학년, 중고 일 학년에서 초 육, 중이까지 확대하겠습니다. 학생 맞춤 통합 지원 업무는 교원이 맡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민간 전문가와 현장 교사 중심의 종합전형 점검단을 구성해 대입 준비 역량을 극대화하겠습니다. 학교 자치와 학교 민주주의의 실질적 실현을 위한 제도 정비에 나서겠습니다. 교육 사주체, 교직원, 학부모, 학생, 지역이 참여하는 상시 소통 구조를 제도화하겠습니다. 학교와 교육청 간, 그리고 교원과 일반직 공무원, 교육 공무직 간 수평적 협력 문화를 조성하겠습니다. 마이스터고 확대, 학생 취업 진학 지원, 대학 산업 연계학과 증설 등 특성화고 역량 제고에도 힘쓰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여러 정책들이 추구하는 바는 모두의 성장을 보듬겠다는 것이며 각자의 가능성을 키우겠다는 것입니다. 이는 미래에 학생과 청소년들의 살아갈 힘을 키우겠다는 것이고 그 과정 또한 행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규모가 비슷한 교육청 간 교육재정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왜 전북에서 더 학교 폭력에 시달려야 하고 더 민원에 시달려야 하며 대입 성적은 더 저조해야 합니까? 이제 그 악순환의 고리를 끊겠습니다. 교사 되길 잘했다. 교육청에서 일하는 게 보람차다. 전북에서 아이 공부시키는 게 자랑스럽다라는 말이 나오게 만들겠습니다. 아이 한 명 한 명이 존중받는 교육, 꿈을 이뤄가는 교육, 배움이 즐거운 교육을 실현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전북 교육의 대반전을 이끌어 전북 교육의 재도약을 이끌 적임자 누구입니까? 유성동! 여러분의 대답이 정답이 되게 만들겠습니다. 저 유성동은 학생들의 속마음을 이해하는 따뜻한 리더십, 교직원을 존경하는 겸손한 리더십, 지역과 협력하는 소통의 리더십을 발휘하여 전북교육의 명성을, 전북교육의 자존심을 되찾겠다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